저는 일단 출근하면 비즈메카 확인하면서 오늘 제 환자분들 중에서 치료가 취소되거나 아니면 환자분들이 조금 불편한 사항을 얘기해 주시는 거 확인하고 치료에 들어가고 있고, 지금은 다음 치료 들어가기 전에 중간에 잠시 빈 타임이어가지고 이때는 앞에 했던 환자분들 charting 넣고 액팅하고, 그 다음에 지금 평가 시즌이어가지고 평가하신 분들 정리하는 거 중간 타임에는 조금 하고 있어요. 타인과 소통할 수 있는 자신감과 희망을 주는 것인데요. 자신의 말이 이전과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셔서 말을 잘 안 하시려는 경우가 많으신데, 치료 시간에 의사소통 성공의 경험을 많이 제공해드리면서 희망을 갖게 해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주말에 와이프랑 경주 갔다 왔어요.
경주 갔다 왔어요. 날씨는 괜찮던가요?
네.
어땠어요, 날씨가?
날씨 맑았어요.
맑았어요?
네.
안 흐렸어요?
네?
안 흐렸어요? 흐림.
아, 흐리지 않았어요.
흐리지 않았어요? 잘 놀다 오셨나요?
네.
초반에 오셨을 때보다는 조금 언어적인 기능이 좀 향상하셔가지고 치료 목표로 문장을 구성하는 거에 짜임 있게 구성한다든지 아니면 단어 연상력 증진, 그다음에 청각적 기억력 증진을 목표로 성인 언어 기준으로 하려고 합니다.
보름달, 달팽이,
네.
달덩이가.
큰 달, 엄청 큰 달, 엄청 붉은 달이라고 적어놨네요.
어, 네.
맞아요. 동그란 달이죠?
네.
그 다음 넘어갈게요.
샐러드, 드레스, 야채 과일이 많이 있다.
네. 이번에는 사계절 수수께끼 활동을 할 거예요.
공 색깔이 어때요?
저는 네 아니오니까 공 색깔이
어, 색깔이 하얘요.
하얀색인가요?
하얀색이에요. 인가요?
하면 저는 네. 그 다음에 우리 질문을 4개 주실 거예요.
어,
그러면 또 한 번 줄까요?
꽃갈모를 썼나요?
꽃갈 모자를 썼나요?
네.
썼습니다. 자, 우리 4개가 다 해당하는 그림은 1번, 2번, 3번, 4번 중에 어떤 거예요?
1번.
그렇죠. 1번. 그러면 1번 사물을 여기 넣어서 이 그림의 상황을 얘기해 주실 거예요. 어떤 상황이에요? 고생 많으셨어요.
네.
봅시다.
수요일에 뵐게요.
네.
올라갑시다. 고생하셨어요.
네.
저는 환자분들 중에 한 환자분이 성격이 조금 과묵하시고 본인 이야기 하시는 것을 꺼려 하시는 환자분이 있었는데요. 그 환자분이 치료 시간에 오시면 치료 들어가기 앞서 2, 3분 정도는 짧은 대화, 소통, 일상 대화를 유도하면서 환자분이 조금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치료를 접할 수 있도록 하셨고, 그렇게 몇 달을 지내다 보니까 환자분께서 먼저 본인의 자녀분 축사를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도와드렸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잘 얘기하셨다고 말씀하셨던 게 조금 기억이 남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제가 조금 더 느끼고 있는 부분인데, 학교에서 배워왔던 내용들이 임상에서는 100% 적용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저는 스터디 활동을 통해서 다른 여러 케이스를 공유하면서 조금 더 의견도 나누고 논문도 찾아보면서 현실적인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